아, 오늘, 오늘 드디어 역사 마지막. 아, 드디어 끝나네, 역사가. 너무 길었다, 진짜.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목소리가 살짝 갔, 갔습니다. 어쩔 수 없다. 아, 오늘은 조선이죠? 조선이 거의 교과서 반인데, 와, 다행히도 이번에는 초반만 나온다. 그 말은 이 학기 중간 때 또 조선이다. 에휴, 왜 이래. 조선이 오백 년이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비염. 아, 비염 진짜. 아, 음. 조선의 건국. 아이, 학교에선 조선의 건국 아니고 좀 비염을 없애는 방법을 가르쳐주면 안 되나? 자, 조선의 건국에서 첫 번째 원인이, 아, 원인이 아니고, 아, 목이 왜 이렇게 안 좋냐? 첫 번째가 위화도 회군이죠? 위화도 회군. 누가 이성계. 이 유명하죠, 이거. 하도 사극에 많이 나와가지고 내가 옛날에 참, 그, 좀, 아, 말하면 안 되나? 그 에스비에스에서 한 그 드라마 열심히 봤었는데, 어쨌든 간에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을 해서 이때 그 옛날에 신진사대부 할 때 나왔던 최영하고 그때 당시에 왕이었던 우왕하고 다 죽는다. 그리고 과전법을 실시한다. 이게 이성계가 신진사대부, 그 중에서도 이게 중간 과정에서 이성계하고 급진파 사대부, 급진파 사대부, 급진파 사대부는 이성계를 지지하는 세력이고 얘네들이 과전법을 실시했다. 이유는 국가 재정 확보, 경제 기반 마련. 와, 비염 개똑. 국가 재정 확보는 뭔 소리냐면 권문세족이 땅을 다 갖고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뺏어가지고 다시 도- 원래대로 돌려놓음으로써 국가 재정 확보하고 또 급진파 사대부의 경제 기반을 마련했다. 자고로 뭘 하려면 돈이 있어야지. 그리고 온건파를 제거하고 조선을 건국했다.
이게 천삼백구십이 년. 물론 연도는 안 나올 가능성이 큰데, 아, 그리고 순서는 외워야 돼. 순서, 순서는 외우고 연도는 아마 안 나올 가능성이 큰데, 어, 나중에 고등학교 때 필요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있어 보이잖아. 뭔가 연도 외우고 있, 있으면은. <laughs> 그리고 한양, 천도. 천도는 수도로 옮겼다는 소리고, 옮길 천자에 도읍 도자고 한양으로 옮겼다. 그리고 성리학을 수용했다. 성리학. 성리학을 수용하고, 아, 수용한 게 아니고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삼았다. 옛날에 고려 성종할 때 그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삼았다고 했잖아요. 그, 그걸 성리학 버전이라 보면 된다. 근데 어차피 성리학도 유교라서 그게 그거긴 한데, 그리고 정도전의 재상정치, 왕도정치. 아, 일단은 오늘은 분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좀 노가리를 많이 깝시다. 정도전이라는 사람 뭐 하는 사람이냐면 그 이성계의 절친, 베스트 프렌드. 아, 나이는 이성계가 더 많은데 어쨌든 그 조선 건국 전부터 함께한 거의 정치적 파트너이자 베스트 프렌드다. 이 사람이 재상정치와 왕도 정치를 추구했다. 뭔 소리냐면 재상정치는 재상이 정치를 해야 된다. 왕도 정치는 백성을 근본으로 해야 된다. 이거를 종합해보면은 엠에스지 조금 쳐서 입헌군주제. 무려 천십오 세기에 입헌군주제를 주장한 어마무시한 사람인데 이방원한테 죽습니다. 어. 야, 이게 십오 세기 입헌군주제면 거의 세계사의 조선하고 막 기네스북으로 그러는 건데 안타깝다. 아, 이래 따라서 불교가 위축됐다. 왜냐면은 이 급진파 사대부가 불교를 싫어했거든. 와, 무슨 유월에 감기, 아, 감기는 아니고 유월에 비염이 도지냐 갑자기. 아, 마음에 안 든다 진짜. 그다음에 국가 기틀의 확립 어쩌고 돼 있는데, 봅시다. 보면은 네 명, 네 명 알아야 되네, 네 명. 일 번 태종, 이 번 세종, 삼 번 세조, 사 번 성종. 태종 국왕 중심. 아까 정도전은 재상 중심이었잖아. 그거의 반대라고 보면 되고, 얘는 사병을 없앴다. 그리고 호패법을 만, 호패법을 실시했다. 호패법. 자, 이렇게 세 개. 사병을 없앤 이유는 지가 사병으로 반란 일으켰거든. 원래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 하지 않겠습니까? 쫄려서 없앤 거고, 아, 그런 것만 아니긴 한데 어쨌든 호패법, 얘는 그 신분증, 신분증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쨌든 이걸 실시를 했다. 이유는 세금을 삥 뜯기 위해서. 자, 다음 세종. 아, 너무 유명한 사람이죠. 세교, 세종 유교 정치, 너무 유명한 집현전. 그 다음에 의정부 강화. 의정부는 그 의정부 부대찌개 의정부가 아니고 그 이름입니다. 그 관, 관청 이름. 그 다음에 경연을 열었다. 경연은 원래 있었는데 태종이 잘 안 했거든. 근데 이거를 활발하게 해놨다. 그 다음에 세금 정비. 훈민정음. 아, 훈민정음은 너무 유명하다. 진짜. 세종은 너무 유명해서 딱히 할 게 없죠. 의정부 강화만 보면 되고 나머지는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갑시다. 세종. 세종대왕은 너무 유명하잖아. 얘는 집현전을 폐지했다. 집현전을 폐지하고 경연을 폐지했다. 약간 세종의 리버스. 세종이 세조 아빠거든요. 즉 아빠 반대로 했다. 그 다음에 의정부 약화. 어, 전부 반대죠. 그 다음에 직전법 시행. 직전법 시행 빼고는 다 세종 반대로 했다 보면 되고, 직전법은 현직 관리에게만 수조권을 주는 제도이다. 아까 그 조선 건국 얘기할 때 과전법 나왔잖아요. 그거에 약간 발전된 형태. 과전법은 전직도 줬거든. 근데 이제 자꾸 퍼주다 보니까 땅이 부족해서 이제 직전법을 시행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얘가 힘이 셌기 때문이고, 그다음에 성동, 성종. 얘는 경연 다시 열었다. 그 다음에 의정부 강화. 그 다음에 경국대전 반포.
이건 성, 이건 두 세종이랑 똑같고, 실제로 성종이 약간 세종을 세종 비슷하게 하려고 한 그, 그게 있어. 얘 할아버지거든, 할아버지. 할아버지. 얘 태종이랑 세조랑 비슷하고 세종이랑 성종이랑 비슷해. 즉 할아버지끼리 비슷한 그건데 이게 있네. 참고로 태종 세조 때 생긴 육조 직계제고, 얘는 의정부 서사제인데 얘는 의정부에서 한번 걸어본다는 거고, 육조 직계제는 의정부를 약화했다고 했잖아. 그래서 의정부 육조에서 왕한테 직접 보고를 하는 거야. 별거 없죠? 이게 나올진 잘 모르겠다. 그냥 있어서 설명을 한번 해주는 오, 경국대전 반포. 성종의 제일 유명한 업적인데, 이 사실 이게 좀 그런 게 경국대전을 세조 때 거의 다 만들었는데 얘가 그냥 끝을 본 거거든. 그러니까 세조가 한 구십 퍼센트 하고 얘가 십 퍼센트 했는데 얘가 끝내서 세조 얘 업적으로 들어간 거야. 이 세조 입장에서는 굉장히 약간 아리까리한 부분인데, 그렇죠? 뭐 역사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역사. 또 정치 얘기. 젠장할. 의정부 육조 삼사. 그래. 일 번 의정부 육조 삼사. 의정부 육조 삼사가 있는데, 의정부는 그 옛날 고려의 그 중서문하성인가? 어쨌든 의정부는 대빵이라 보면 되고, 그 밑에 육조가 있는데 육조는 이조, 호조 하여튼 그 약간 지금의 그 뭔 부 같은 거, 부, 그 장관 있는 그 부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국토교통부, 뭐 기획재정부 이런데. 그다음에 삼사는 언론, 감찰 기능을 했다. 이 번 팔도. 팔도는 거의 지금 있는 그냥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경기도, 강원도, 황해도, 평안도, 지금의 거의 지금이랑 똑같다 보면 돼요, 거의. 그다음에 관찰사 파견. 관찰사, 고려는 안찰사죠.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뭐 양반들이 유향소를 만들었답니다. 이건 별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봉수. 봉수는 알죠? 그 불 지피는 거. 넘어갑시다. 음.
다음에 아, 봉, 적, 적긴 적어줄게. 봉수. 다음에 성균관 과거 관리 등용이랑 교육이고, 성균관은 누가 만들었어? 아, 이 대답 못했으면 공부 안 한 건데. 성균관을 정비한 게 공민왕이죠? 공민왕, 공민왕, 공민왕이 성균관이잖아. 성균관. 성균관 정비. 만들었다기보다 정비가 맞는 표현이겠다. 성균관 정비. 자, 다음 과거. 과거는 다 알죠? 그 고려 과거 누가 실 고려 누 과거 누가 처음 설치했어? 과거. 광종이죠, 광종. 어쨌든 고려는 과거와 음서가 함께 있었고, 물론 조선도 음서 있긴 있는데 고려보다 훨씬 과거가 중요했다. 거의 과거만 있었다 보면 되고, 음서로 한 애들은 그냥 거의 말단직밖에 못했다. 과거가 거의 과거에 많이 있었다고 보면 된다. 약간 능력 중심 사회로 온 거지. 그래서 사실 그 조선이 뭐 유교 약간 좀 너무 보수적인 문화, 남존 여비 사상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좀 비판을 받기도 하는데, 사실 고려나 옛날 시대 국가들보다 한층 발전된 형태의 나라였다. 솔직히 말하면. 물론 남존 여비는 잘못됐지. 어쨌든 간에 아이, 내 생각 말하려고 찍은 게 아닌데. 자, 조선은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이제 진짜 끝. 뭐야 이거. 아, 밝기네. 하, 마무리합시다.